네, 안녕하세요. 분홍입니다. 오늘은 농사 컨텐츠 만들기 2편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나무를 조금만 부시고 있었죠. 근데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거 부셔야 하나? 해도 안 되니? 너 설마 제발. 자리를 바꿔야겠어. 이러면 더 안 될 듯. 이라이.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야. 하고, 아, 위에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큰 나무가 생산됐네. 맛있네. 이렇게 하고, 나무들 좀 많이 소환할게요. 오케이. 근데 아무것도 없나? 이거 왠지 꽃 같아. 자작나무. 자작나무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오, 순간 자작나무인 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꿀잼. 여튼간 꿀잼. 그리고 이따가 양 몇 마리 정도 소환해야겠다. 근데 여기 동물 조금씩은 자연 소환되네. 되나? 안 되네. 이거 뭐뭐뭐라고 뜨네. 일단 다 돼지, 소, 양 하고 없어. 이 정도만 하고 닭을 거꾸로 생산하자. 생선, 아니 나 왜 계속 생선이래. 생성을 생선이라 하지? 생선을 소환하자. 애들은 소환하자. 쟤들은 소환하자. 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퍼지면 이렇게 맞는 거라고 생각할 것 같네. 야, 퍼져라, 퍼져. 퍼져, 퍼져. 이럴 때 밀 들면 돼. 밀.
이렇게 하면 되지. 역시 나야. <laughs> 완벽해. 잠깐만. 이런. 내가 그걸 생각 못했다니. 내가 그걸 생각 못했네. 저길 빠져나온다는 생각을 안 했네. 어쩌지? 일단은, <laughs> 어떡하지? 일단은, 이렇게 울타리문이랑 그런 걸로, 여기를 문으로 하고, 아유, 점프를 오지 못하게 바로, 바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죠. 오, 됐어. 나이스 샷. 그리고, 비켜. 울타리 먼저 일단 확인하고, 비키라고, 비키라고. 이렇게 하면, 나이스 존. 그러면 여기 오겠어. 여기 어차피 안 올 것 같으니까. 잠깐만. 뭐지? 나 아까 완전 신기했어. 안녕, 꼬꼬. 죽어. 죽어. 안녕, 꼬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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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꼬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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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울타리가 그거 그냥 기존 블록보다 조금 더 높아지고 이렇게 못 가잖아요, 이러면. 그래서 이거 여기로 넘어갔을 때 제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돌이켰냐면요. 이렇게 올라가고 울타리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옆으로 온 것 같아요. 또 나의 추리란 역시 나야. 죄송합니다. 어이 돼지, 어이 깜놀. 누구 온 줄 알았네. 그리고 야생 조금 더 옆에다가 이거 강물 바로 강물 만들게요. 강물은 다음에 만들어야겠다. 너무 힘들다. 일단은 이거 봐. 일단은 상점 만들고 있어야겠다. 상점이 이렇게 힘들 줄이야. 헉!
이렇게 일단은 위에서 한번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시야 이번에는 좀 넓게 해놓고, 시야는 좀 넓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이거 거의 다 만들면 엄청 예뻐지겠죠잉? 이거 예고편 찍어야겠다. 좋은데. 제가 옛날에 친구가 이거 유튜브 방송하는 애가 있어요. 그 애 이렇게 카메라 감독하느라 좀 이렇게 감독하느라 그때는 이렇게 뭔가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자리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했는데 이렇게 중요한 부분 이렇게 해서 뺑 돌으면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뺑 돌으면서 살짝 뒤로 가주면서 또 옆에 있는 건물을 쭉 깨주면서 또 이렇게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중요한 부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찍었었어요. 저는 감독 출신입니다. 우헤헤. 좀 떨어졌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플레이하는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친구랑 같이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 뭐 동생이랑 플레이할 수도 있지만, 저는 4인용으로 만들었는데, 다시 말하지만 4인용 말고 1인용은 안되지만, 2인용, 3인용, 4인용, 5인용, 6인용까지는 돼요. 근데 회의장이 좀 너무 4인용밖에 없으니까 좀 많이 한 사람은 좀 적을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뭐 이렇게 팀 나눠서 하든지 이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엘리베이터 만들게요. 일단은 엘리베이터 만드는 게 낫겠지 뭐. 이렇게 해서 뭐, 시계를 왜 꺼내니? 생선을 였다 하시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고, 이렇게, 어이구야? 왜 장난 아니? 이렇게 하시면요. 어이? 원래 닭이랑 같이 가는데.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냐니까 이게. 이게 내려오니까, 더 나오니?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여기 있구나. 야야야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죽었어. 잘했어. 네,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달걀. 자, 좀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고요. 자,